이승로 성북구청장은 지난 십오일 성북구민회관에서 기해년 새해를 맞아 주민과 직능단체 대표, 각계 인사 등 팔백여 명이 참석한 이천십구 년 성북구 신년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. 신년사 말씀으로 지난해 취임 후 육 개월은 주민 여러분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격려와 성원 속에 현장과 민생 중심의 구정운영 기반을 다지는 소중한 시간이었다라고 주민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.
전 식구 기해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
이날 박원순 서울시장은 신년인사 영상 메시지를 통해 성북구는 삶의 현장에서 사람의 가치를 실현하는 도시라고 운을 뗀 뒤 현장의 작은 문제들이 지역의 변화를 이끌어낸다며 성북구의 현장 중심 행정에 공감을 표현했으며, 이어 이승로 구청장은 관중심의 행정에서 구민 중심의 행정, 보다 더 현장 중심의 행정으로 변화를 다짐했습니다.
여러분 새해 복
더불어 새해 청사진으로 주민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통한 현장 행정, 소외 없는 사람 중심 행정, 지역 균형 발전 등을 제시했습니다. 행사 종료 후엔 주민 한 분 한 분 일일이 악수를 하고 특유의 폴더 인사를 통해 행사에 참석한 주민들에게 다시 한번 신년 인사를 전했습니다.